70%붙은 것도 있고. 멋있네. 좋아 보인다. 옷이 괜찮아 보이네. 콜럼비아 직원이세요? 알레모 아, 샀네. 렉스. 저 최근에 이거 팁에 물안 떨어지게 빼는 법 배웠는데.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흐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 대고 있다가 딱 대면 흐르네. 레몬을 많이 넣으려고 몸이 안 좋아서. 제가 오늘 몸이 좀 안좋아서 햄버거를 시켰어요 예~~~ 사라이버에서 제일 맛있는 햄버거 집이에요 오..이거 치즈.. 이게 치즈 필레다 저희는 항상 두가지 시켜도 반씩 나눠 먹어요 개별 주문할.. 어, 우리 시스템에 없다 오, 모형 같이. I tested.